젖병소독기와 손건조기 비교 분석, 램프, 살균력, 가성비를 따져본다. 최고의 제품을 찾아본다. 5위입니다. 모윰 젖병소독기로 위생적인 육아를 시작하세요. 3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는 절호의 기회. 산쿄 살균 램프로 더욱 깨끗하게 소독하세요. 지금 바로 5,860원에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월드그린 유로 수동 손소독기로 깨끗하고 위생적인 손관리를 시작하세요. 간편하게 사용하며 31,000원으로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3위입니다. 가정의 위생을 책임지는 델키 UV 식기 살균 건조기로 더욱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. 8% 할인된 가격으로 젖병과 식기를 완벽하게 살균, 건조할 수 있는 기회. 학교, 어린이집에서도 필수적인 이 제품을 지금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하우지안 UV 살균기 UVL900으로 위생적인 젖병 관리를 시작하세요. 식기세척, 건조 기능에 UV 살균까지 더해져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44,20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TH-200UV 손건조기는 위생적인 손건조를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. 벽걸이형 디자인으로 공간 효율성을 높였으며 강력한 성능으로 쾌적함까지 선사합니다.